안녕하세요. 내 신장의 콩팥콩팥입니다. 신년특집 두 번째 시간인 오늘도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제가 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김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신장학회 이사장 임춘수입니다.
오늘도 캔콩님들의 궁금증 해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만성콩팥병 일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질문들 중에서 약물에 관련된 것들을 추려보았습니다. 약물과 관련된 질문들을 모은 이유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저희 콩팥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드셔야 되는 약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신장 기능이 나쁜 사람들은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서 약을 많이 먹는다는 사실. 근데 저희가 또 약 중에는 신장에 나쁜 영향을 주는 약들이 많기 때문에 더 주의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효과적으로 약을 드셔야 되는지 오늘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오늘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김소연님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제가 또 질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부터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을 복용 중인데요. 어, 신장 질환자가 먹어도 나쁜 영향이 없는 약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고지혈증 약이 어, 콩팥 기능을 떨어뜨리거나 어, 단백뇨의 원인이 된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근데 저도 사실 어떤 약을 뭐 과다 복용을 하거나 그렇게 신장에 무리를 주는 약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도 너무 궁금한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신장은 혈관 덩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다란 혈관들, 우리 보통 얘기하는 협심증이나 뇌혈관 질환과 비슷하게 신장도 그 고지혈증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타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스타틴은 굉장히 좋은 약, 약물로 아주 드물지만 뭐 여러 가지 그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은 대개는 아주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스타틴이 개발이 될 때 특정 스타틴을 동물 실험을 했을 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신기능을 나쁘게 하든지 또는 혈뇨, 단백뇨를 유발할 수도 있다, 그런 동물 실험이 있었는데 그거는 아주 고용량, 보통 저희가 사용하지 않는 그런 용량에서만 발생을 했기 때문에 통상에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용량에 있어서는 오히려 신장에 도움이 되지 신장에 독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약 중에 굉장히 주-, 중요한, 아주 흔히 사용하는 약이기 때문에 지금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하셨다면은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고지혈증 약으로 사용하는 스타틴 계열 약들은 신장 기능을 나쁘게 하거나 단백뇨를 일으키는 것보다는 도리어 심혈관계 심혈관계 합병증을 예방하거나 더 진행하는 것을 막고 또 단백뇨를 도리어 줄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이제 콩팥 기능이 나쁜 경우에 고용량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경우에 부작용이 조금 더 잘 생길 수 있고, 그런 부작용으로는 일반적으로 간 수치 상승이라던가 뭐 다리가 저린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증상들을 조금 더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소론 도정을 줄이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과 예방에 대한 이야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근데 우선 소론도정이라는 약 이름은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 어떤 약인지.
소론도는 그 스테로이드 제제인데요. 저희가 신장내과에서 아주 흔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고용량으로 처방을 하면은 어떤 경우에는 약국에서 처방을 안 해주려고도 하는 그런 정도로 조금 위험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약인데, 부작용도 여러 가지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약을 쓴다는 거는 이 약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 면역 억제 기능을 그 보이는 약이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사구체 신염이나 아니면은 신장 이식을 하는 환자에서 흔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 약이 이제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이걸 처방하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미리 처방을 시작할 때부터 어떤 정도의 약물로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 걸쳐서 약물을 줄여 나갈지 이미 계획을 가지고 처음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부작용도 다 머리에 두고 처방을 하기 때문에 그 환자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을 믿고 처방대로 잘 드시면 되겠습니다.
노래하는 사람들은 목이 이렇게 상해 있는데 그걸 억지로 소리를 내야 될 때 스테로이드 약을 먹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 어, 또 신장에 무리가 가거나 그런 영향이 있는지 갑자기 너무 궁금해.
그렇게 드시는 거는 그렇게 권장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럼 용량을 어느 정도 드시는데요?
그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은 가수분들이나 배우분들이 이걸 드시거나 맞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그게 이비인후과를 통해서 하긴 하지만 그게 신장이나 이런 기능에 무리가 간다거나 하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도 여기 그 성대 이런 데 이제 부종이 생기면은 이 약을 써서 좀 가라앉히려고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은데, 아마 일, 이 주 정도 사용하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아,
스테로이드 자체가 콩팥 기능을 많이 떨어뜨리거나 그런 약은 아니고요.
아, 네네네.
이제 스테로이드 자체에 이런 부작용들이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머니가 만성 신부전 사 기 환자입니다. 어, 몸에 좋다는 건 다 해드리고 싶은데요. 글루타치온 전구 필름용 영양제를 복용해도 괜찮으실까요? 어, 신장이 안 좋은 경우에 영양제에 들어있는 그 아미노산도 조심해야 한다고 하던데 그런가요? 아, 그리고 종합 비타민 센트룸은 복용해도 될까요? 라는 많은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네. 아주 이것도 이제 흔히 받는 질문인데요. 특히 우리 한국인들은 몸에 좋다는 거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일반적으로 신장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일반인에서 영양제는 생명 연장의 그런 효과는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굳이 일반적인 식이를 잘 하신다면은 영양 보충제, 이런 영양제를 포함해서 이런 것들은 뭐 안 드셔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하지만은 이제 신기능이 점점 나빠지셔서 식욕도 많이 감소하고 그렇다면은 어, 영양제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빈혈이 같이 동반된 경우라면은 철분제로 먼저 치료를 하지만은 철분제로 교정이 잘 안 되면은 저희가 신장 영양제 따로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음,
일반적으로 신기능이 어, 괜찮은 경우에, 신장병이 있지만은 신기능이 어느 정도 유지될 경우에는 지금 말씀하신 센트룸 같은 영양제는 뭐 드셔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음,
하지만은 신장 기능이 만성 콩팥병 제사 기로 넘어가서 신기능이 이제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신장으로 배설되는 그런 비타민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지용성 비타민, 특히 A, D, E, K라고 하는 지용성 비타민들이 신장으로 배설이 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비타민 A, D, E, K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영양제를 드시는 거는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꼭 영양제를 먹고 싶다 그러면은 다니는 병원의 선생님께 부탁을 해서 신장 영양제로 나와 있는 약이 있습니다. 뭐 비싸지도 않고요.
음,
거기에는 이제 수용성 비타민, 비타민 B하고 C가 주로 들어있는데 그것들은 신장으로 잘 배설이 되기 때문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요구를 해서 신장 영양제를 드시면 되겠고요. 또 말씀하신 그런 그 단백질, 아미노산 말씀하셨는데 대개 신장병이 있을 때 또 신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이런, 이런 상황에서 특히 아미노산 제제를 보충제로 먹는 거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아,
식욕이 떨어지고 내가 제대로 단백질 섭취를 못한다, 그렇게 생각이 되신다면은 또 신장 환자용 그 아미노산 제제가 있습니다.
음.
드시고 싶은 영양제나 그런 뭐 건강보조식품이 있으시면 일단 그걸 좀 갖고 오셔서 성분을 확인하고 드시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 댓글 궁금증입니다. 신장질환으로 디오반 필름 코팅정을 복용했는데 혈압이 구십에서 육십 정도 유지하면서 저혈압으로, 어, 살고 있는데요. 혹시 발기부전의 원인이 될 수도 있나요?
만약에 디오반이 원인일 경우에 다른 혈압약으로 바꾸면 괜찮을까요? 아니면 혈압약을 줄이는 게 맞을까요?
이분은 아주 좋은 혈압약을 드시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혈압이 그 저희가 보통 그 목표로 하는 혈압보다 더 낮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혈압이 구십에 육십으로 너무 낮아서 이런 성기능 장애가 발생을 할 수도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음,
하지만은 디오반 자체로는 그 성기능 장애를 유발한다, 그렇게 알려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근데 혹시라도 불안하시다면은 그 약물을 변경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고요.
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부작용들이 어떤 약제들에서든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혈압약을 복용을 하면은 뭐 남성의 경우에서 발기부전이 발생을 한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런 약물들은 대개는 뭐 이뇨제나 혹은 알파 차단제, 뭐 베타 차단제 이런 혈압약들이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현재 말씀하신 디오반은 그런 부작용은 아주 저명하다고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낮기 때문에 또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강도가 약한 혈압약으로 바꿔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질문이 사실 굉장히 많이 주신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음, 음.
관심들이 많으실 수밖에 없고, 이런 성기능 장애 같은 거는 단순히 혈압약뿐만 아니라 뭐 심리적인 거나 흡연이라던가 생활 습관이라던가 이런 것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질환이기 때문에 혈압약 하나만 가지고 원인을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방면의 원인을 좀 찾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댓글입니다. 어, 저는 신기능 저하로 관리 중입니다. 어, 신기능이 지에프알 육십 정도여서 항생제를 주의해야 한다고 신장내과에서 들으셨대요. 근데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우왕좌왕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네. 사실 신장내과 의사로 저희도 아주 흔히 받는 이제 질문들인데요. 특히 항생제가 신장에 이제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신독성 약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신장 기능에 따라서 약물의 용량과 투여 간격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여기 이분께서는 이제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정도면은 또 나이가 있으면은 더 도움이 될 텐데 그렇게 많이 그 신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짧은 기간 동안에 뭐 꼭 필요한 항생제를 드시는 거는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보다 신기능이 훨씬 떨어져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말씀드린 대로 약물의 용량도 줄여야 되고, 또 하루에 세 번 먹는 것도 뭐 두 번이나 한 번으로 줄여서 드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음, 음,
만약에 걱정이 되시면은 다니고 있는 신장내과 선생님께 처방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약마다 용량을 조절해야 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저도 다 외우지는 못하고 그냥 필요할 때는 이제 약전, 그러니까 약 설명서 찾아보면서 용량을 조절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뭐 환자분들께서 직접 찾아보시긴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그때그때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답을 해드렸는데요. 사실 굉장히 경우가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요것만 가지고 또 답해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이렇게 또 홍보대사님께서 오셔서 많이 도와주셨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글쎄요, 아까 이렇게 질문을 읽으면서 어, 저같이 그냥 일반 사람들도 어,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게 질문을 올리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질문 올리실 때는 나이나 뭐 성별이나 이런 것도 같이 참고할 만한 자료들을 많이 올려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특별하게 새해를 맞이해서 준비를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 조금 걱정이 됩니다. 기회가 되면은 이런 자리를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설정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